안녕하세요. 안녕벤츠 최재웅 과장입니다. 벤츠 REST 기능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신데요. 요 메뉴 버튼 밑에 보시면 REST라고 써져 있을 겁니다. 요 버튼 어떤 기능을 역할을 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에어컨을 계속 킨 상태에서 그냥 시동 끄고 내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데, 그렇게 되면 이 송풍구 안에 습기가 가득 차서 쾌쾌한 냄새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유용한 기능입니다. 시동을 끄신 상태에서요, REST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REST 버튼 밑에 빨간색 불이 들어오게 되고, 가운데 화면에 잔유열 기능 작동 중이라고 확인이 되실 겁니다. 송풍구에서 지속적으로 바람이 나와서 이 송풍구에 맺힌 이 안에 있는, 어, 습기를 제거해주면서 냄새를 좀 빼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REST 기능이 따로 버튼이 없는데 이런 건 어떻게 하느냐, 시동을 끄시게 되면 온도 조절 메뉴 위에 잔열 기능이 있습니다. 이 잔열 기능을 터치만 해주시면 됩니다. 터치를 해주시게 되면 송풍구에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동안 바람을 내보내면서 이 송풍구 안에 있는 물기라든지 쾌쾌한 냄새를 다 빼준 다음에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셔서 좀 쾌적한 에어컨 상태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안녕벤츠 최재웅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